바울과 바나바의 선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환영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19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 사람들이 몰려와 사람들을 선동해 자기들 편으로 끌어들여 바울에게 돌을 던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도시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돌을 던져 그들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에 대한 묘사를 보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사람들이다. 지금 안디옥은 이들이 머물고 있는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약 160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출발하면 해밀튼을 지나서 호비튼이라는 유명 관광지 정도까지 가는 길입니다. 그 길을 지도로 보니까요, 구글 지도로 보니까 쉬지 않고 걸으면 이틀 정도가 걸리는 시간입니다. 꼬박 걸어서 밤새 걸어 이틀을 걸어야 되는 그 먼 길, 가깝지 않은 그 길을 오직 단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바울을 반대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작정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사명처럼 약간 할 일 없고 충동적인 그런 불량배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로 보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말로써 대중들을 선동하고 바울과 바나바에게 돌을 던지게 했습니다. 심지어 그 순간에는 바울과 바나바가 이루었던 기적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되게 우러러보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탁월한 언변으로 대중을 이끌어서 매우 전략적으로 또 대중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그들을 선동할 수 있었고 그것으로 돌을 던지기까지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그들이 생업까지도 포기하면서 먼 길을 쫓아다니며 방해를 하고 반대를 한다. 여러분 혹시 무슨 일 할 때 이렇게까지 반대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생업을 포기할 정도로 작정을 하고 나를 반대하기 위해 쫓아오는 사람들. 이렇게까지 누군가가 싫어하고 반대하고 불쾌해하는 일들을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 일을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는 그러한 반대를 당했습니다. 이 일을 당했던 바울은 그 반응이 어땠을까? 돌을 맞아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20절 바로 그 다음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너무 놀랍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다시 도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시체를 처리하기 위해서 성 밖에 갖다 버린 겁니다. 묻어줄 생각도 없었던 것이, 장사 지낼 생각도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깨어났습니다. 어떻게 했는가? 다시 도시 안으로 들어갔다. 방금 자신을 돌로 쳐서 죽이려 했던, 그리고 죽은 줄 알고 갖다 버렸던 그 사람들이 여전히 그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곳으로 들어갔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사실 하게 됩니다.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렇게까지 반대하는데, 이렇게까지 싫어하는데 다시 그곳으로 들어가 그 말을 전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좀 이 정도 선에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울의 생각은 어땠는가? 달랐습니다. 그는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멈춰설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바울이 포기할 수 없었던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바울의 이 하는 일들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바울이 얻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무엇을 얻기에 이렇게까지 반대하는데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 몇 가지 추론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많은 이들이 공감할 만한 이유와 목적을 우리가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1절에서 13절까지 이 모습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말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셨다. 그들이 바나바는 제우스라 부르고 바울은 주로 말을 하기 때문에 헤르메스라고 불렀습니다. 도시 밖에 있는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들은 황소들과 화환들을 성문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그들에게 제물을 바치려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이들이 기적을 행하고 복음을 전할 때 신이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이 일을 통해서 일종의 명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감탄, 환호, 인정, 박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까지 환호를 받고 박수를 받는다면, 이 정도까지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주고 구독을 하고 팔로우를 한다면 할만하지 않을까요? 제가 그 청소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영어로 방언을 받은 친구가 한 명 있었죠. 그래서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친구가 아니었는데 영어 방언 받고 나서 갑자기 영어 듣기 성적이 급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게다가 거기에다가 소문이 하나 더 났는데요. 한 자매가, 형제였는데 이 형제가 교회에서 개인 기도를 하는데 뒤에서 한 자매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형제 주위로 후광이 빛나고 있었다.
그런 소문이 흘러나왔습니다. 심지어 공부도 이제 잘하게 되었는데 신령하기까지 하다. 많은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그 반응은 무엇이었냐면 부럽다 였습니다. 아, 너무 부럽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박수받고 주목받고 칭찬받고 회자가 된다는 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부러운 일이죠. 즐거운 일이죠. 이 정도 되면, 근데 이 정도가 아니라 도시 전체가 그들을 환호하였으니까요. 이 정도면 목숨을 걸고라도 포기하지 않을 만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많은 이들이 실제로 이 명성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써가면서 시간을 들여서 자신의 생명을 쏟아부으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 아시겠지만 그것은 바울의 목적도 아니고 심지어는 관심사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사람들이 신이다 환호한 바로 직후에 14절에서 15절까지 이렇게 바울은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은 이 말을 듣고 옷을 찢으며 사람들 속으로 뛰어들어가 외쳤습니다. 사람들이여, 왜 이런 행동을 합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말렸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간신히 말렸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환호, 이 명성의 해프닝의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괜한 옷만 찢었다 하는 겁니다. 얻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옷만 찢었습니다. 바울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인기와 명성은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없습니다. 왜요? 조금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돌을 던졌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 환호하던 무리들이었습니다. 신이라고 환호하고 박수를 치던 그 사람들이 몇 사람들의 거짓말 때문에 등을 돌려버립니다. 돌을 던집니다. 지금은 존경심으로 가득하게 쳐다보던 그 눈빛이지만 돌아서자마자 곧 날선 죽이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찬 눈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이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이것이 인기와 명성입니다. 이것은 이만큼 덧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은 왜 그렇게 했을까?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또 하나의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바울이 말하는 것을 귀 기울여 듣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를 유심히 보다가 그에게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라고 외쳤습니다. 그 말에 그 사람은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휴머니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의 사역을 통해서는 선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장애가 치료가 되는 것이죠. 걷지 못하는 사람, 그 당시에만 해도 주석을 보면 장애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구걸하는 것 외에는 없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인간의 존엄을 상실하고 그 가치를 잃어버린 그러한 사람들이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회복되는 일이라면, 나의 일들을 통해서 그들이 그것이 회복된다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 만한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약한 자를 돕고 불쌍한 자를 일으키고 한 인간의 삶이 이렇게 세워진다면 그것은 과연 가치 있는 일이 아니겠는가? 누군가 인정을 해주든 인정해주지 않든 그것을 떠나서라도 그것은 가치 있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명성, 인기, 돈 이런 것을 위해 사는 삶보다는 훨씬 가치 있는 삶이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번 더 저는 진지하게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목숨을 걸 만한 일인가? 타인을 위한 삶, 깊은 휴머니즘은 인생 전체를 걸 만한 일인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바울에게 돌을 던져서 죽이려 했던 사람들도 자세히 보면 다 두 팔과 두 다리가 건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건강과 힘을 회복하는 것이 궁극적인 축복인가를 볼 때 그 건강과 힘으로 악을 저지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를 생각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육체의 회복보다 영혼의 회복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바울이 그의 사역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휴머니즘 혹은 선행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도덕적 가치도 아니었습니다. 그럼 그는 왜 그렇게 했는가? 저는 21절에 그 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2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은 그 도시에서 복음을 전한 뒤 많은 제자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되돌아가, 이렇게 써있죠. 무엇을 했는가? 많은 제자들을 얻게 되었다. 이것이 그의 사역의 목적이었고 포기하지 않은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덧없는 명성보다, 한계가 명확한 휴머니즘보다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인 그 복음을 전한 것, 이것이 바로 그의 이유였다는 것입니다. 박보영 목사님이라는 그 한 목사님이 있으십니다. 그 목사님의 간증이 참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었는데요. 그는 늦은 나이에 예수님을 만나고 40이 넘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길을 갑니다. 그래서 의사의 모든 자격과 모든 소유를 다 포기하여 버리고, 심지어는 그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떠나 아주 가난한 곳으로 가 버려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 본드를 마시고 도둑질을 하고 싸움을 하는 그러한 버려진 아이들과 함께 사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전국에 다니지 않은 교도소가 없을 정도로 이 아이들이 충청도에 가서 사고를 치고 충청도 교도소로 가면 거기를 쫓아가고, 또 경기도로 가면 경기도 가고, 강원도 가면 강원도 가고, 전국에 다녀보지 않은 교도소가 없을 정도로 다니면서 재판장에 들어가서 그 재판장이 이 아이에게 실형을 선도하려 할 때 벌떡 일어나서 재판장님, 그 아이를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를 돌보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외치면서 이 아이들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보았다고 합니다. 온갖 오명을 이기고서 또 그 아이들이 밖에서 사고를 치면 그 아이들을 구하러 쫓아가서 조직 폭력배에게 두들겨 맞기도 하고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 그 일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의 선행에 박수를 쳤죠. 그러나 그의 휴머니즘은 아이들을 바꾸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아이들을 불러다 놓고 하다가도 이 아이들이 조금 지루해지면 나가서 한 동네를 다 털고 도망을 간답니다. 그래서 또 신나게 놀다가 또 돌아오고, 그다음 그 아이들을 데리고 그 턴 집을 다 쫓아다닌답니다. 다녀가서 죄송하다 사과시키고 회개시키는 것이죠. 한 집은 어떤 막노동하는 술 취한 분의 집에 잘못 들어갔다가 새벽 2시가 넘게까지 거기서 두들겨 맞고 애들이 이렇게 맞다가 죽겠구나 할 정도로 맞으면서, 근데 그렇게까지도 하면서 돈 내놔라 하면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갚을 수는 없고, 맞으면 맞고 때리면 맞고 욕하면 욕 듣고 그렇게 하고 나오다가도 이 아이들이 코피가 터지고 피를 철철 흘리면서도 지들끼리 낄낄거리면서 웃고 도무지 변화되지 않는 아이들을 보면서 좌절했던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 아이들이 또 털고 나가서 다 털고 다 또 어디 뭐 사창가나 어디 이런 데로 돌다가 이제 돈 다 쓰고 나서 또 돌아왔답니다. 그래서 그때 이 쇠파이프 하나를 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아이들로 하여금 자기를 때리겠다. 그래서 엎드려서 엉덩이를 맞는데 힘껏 다하여서 10대씩 때리게 하고, 너희가 때리지 않으면 이제 너희는 나와 상관이 없다. 나가 난 다시는 너희를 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와 함께 하려면 나를 때려야 된다 해서 그 매를 맞으면서 버텼다고 합니다. 너무 아파서 하나님 정말 더는 못 맞겠습니다 했을 때 그 다음 아이가 때리는데 잘못 때려서 이 꼬리뼈를 맞아서 순간적으로 정신을 차려보니까 자기가 괴성을 지르면서 땅을 뒹굴고 있더래요. 근데 그렇게 이제 맞고 한 몇 달을 누워서 엎드려서 지내고 한 이후에 그 아이들이 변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부터 도둑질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 아이들이 완전히 변화되어져서 나중에는 갔다가 대학교를 갔다 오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신발을 벗어주고 자기의 식사를 나누어주고 하는 성자와 같은 아이들이 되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또 목회를 하게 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희는 어떻게 나를 때리고 변화가 됐니? 그렇게 변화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를 때리고 변화가 됐니? 했더니 한 아이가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매를 맞으면서 버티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또 잘못 매를 맞았는지 눈빛을 잃고 초점을 잃고 땅을 들고면서 괴성을 지르던 그 사람이 다시 일어나서 그 모든 매를 맞고 몇 달을 드러누워 있는 모습을 보면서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은 날 사랑하시는구나. 그 전까지는 그의 부모에게 버림을 받고 이 세상 모든 것이 가짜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복음이, 이 목사님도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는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 그는 그 복음이 그들의 영혼 속에 들어가자 그들이 변화가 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었던 그 아이들이 성자와 같은 자들이 되어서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제자들이 되었다. 많은 제자를 얻었다. 제자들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따랐던 사람들의 모습들도 엉망이었죠. 유대주의, 민족주의, 이기주의로 가득 차서 쓸모없는 고집으로 똘똘 뭉쳐있던 욕심쟁이들을 뿐이었습니다. 같은 스승을 두고도 끝까지 다투고 싸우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따르는 그들이 제자가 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용서하고 사랑하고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위대한 사람의 위대한 사랑의 사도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복음이야말로 이 세상에 절대로 필요한 놀라운 축복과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추구할 어떠한 것, 명성, 인기, 돈, 소유, 그 어떠한 것보다, 휴머니즘, 선행, 도덕적인 의로움보다 비교할 수 없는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누군가는 반드시 들어야 되는 그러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그러기에 작정을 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심지어는 돌에 맞아 죽을 위기가 온다고 할지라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복음을, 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복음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그것을 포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말씀을 살펴보니 바울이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고 우리로서 너무나 고마운 일이었다. 반대를 넘어서서 핍박하고 박해하고 철저히 파괴하려 쫓아온다고 할지라도 포기할 수 없는 일이 맞구나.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교회로서 그 복음을 맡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권면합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사랑을 이 자리에서 충만하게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그 생수의 강을 맛보십시오. 아직 열리지 않으셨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주님 붙드십시오. 생명 다해서 주님 붙드십시오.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팔아버렸던 그 에서와 같이 하지 마시고 전 가산을 팔아 보화가 묻힌 밭을 샀던 지혜로운 자와 같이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것을 쏟아 하나님을 구하시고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여 주십시오. 심지어 그 길 여정 가운데 반대가 있다고 할지라도 천로역정에 나오는 수많은 크리스찬을 방해하였던 그 위기와 반대가 있다고 했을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제자됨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 자신을 극복하고 나의 약점과 나의 약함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거하고 그 복음을 지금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너는 존귀한 하나님의 영혼이다. 그 스리랑카에서 온 부부와 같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그 복음의 소식, 그것이 바로 너의 소식이다. 하나님이 너를 회복하실 것이다. 는 생명의 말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가 담대한 증인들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